일본 도쿄의 중심지인 도쿄역에서 동쪽으로 3.6km, 그러니까 45분 정도 걸으면 아주 재미있는 생활용품 매장 하나가 나옵니다. 이곳은 리카시츠, 우리말로 이과 실험실 정도로 번역하면 되는데요. 이 리카시츠가 흥미로운 것은 일본의 고령화로 고객들이 급감하는 위기를 아주 새로운 발상으로 극복한 매장이기 때문입니다. 리카시츠, 얼마나 신박한 제품을 파는지 한번 볼까요? 리카시츠는 이과 실험실이라는 말 그대로 비커와 플라스크, 실린더, 추출관 등 온갖 실험 도구들을 판매합니다. 아니, 실험 도구들을 파는 매장이 왜 새롭냐고요? 여러분, 리카시츠가 대단한 것은 이 실험 도구들을 실험실이 아닌 일반 가정에서 쓰도록 제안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커는 와인잔이 되는 거고요. 기다란 실린더는 꽃병으로 변신합니다. 이 플라스크는 어항이 됐네요. 그러니까 실험실 도구들이 실험실에서 나오니 완전히 다른 느낌의 엣지 있는 생활용품으로 변신한 겁니다. 여러분 혹시 오브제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이 오브제는 하나의 제품이 원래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으면 완전히 새로운 의미가 생긴다는 건데요. 프랑스 예술가 마르셀 뒤샹의 작품인 샘에서는 원래 화장실에 있어야 할 소변기가 미술 작품으로 이동하면서 마르지 않은 샘을 상징하는 오브제가 됩니다. 장소가 변하니 완전히 새로운 의미가 생기는 겁니다. 리카시츠도 딱딱한 실험실에 있어야 할 실험 도구들을 집안으로 옮겨오면서 실험 도구의 본래 기능과는 전혀 다른 기능이 생긴 건데요. 화학 원료를 담은 비커와 식물이 자라는 비커, 이 둘은 아무리 똑같은 비커라도 용도와 느낌 자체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리카시츠 제품들이 얼마나 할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이야기는 잠깐 있다가 리카시츠의 인기 제품들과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리카시츠가 어떻게 이런 신박한 아이디어를 냈는지 알아볼까요? 대단한 혁신도 알고 보면 아주 우연한 일에서 출발합니다. 리카시츠의 모기업은 원래 90년 전통의 세키야 리카라는 실험실 유리도구 전문업체였는데요. 세키야 리카는 일본 사회가 급속도로 고령화하면서 대학교가 줄고 학생들이 감소하고 연구소가 통폐합되면서 실험실 도구 매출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SNS에서 비커를 화분으로 쓰는 사진이 늘어나는 것을 보고 세키야 리카는 더 이상 실험 도구들을 실험실에서만 쓰지 말자는 실험을 합니다. 집이나 사무실, 카페 등에서 이 실험 도구들을 얼마든지 더 멋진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고 제안한 거죠. 그래서 2015년 4월 실험 도구를 생활용품으로 180도 뒤바꾼 리카시츠 브랜드가 탄생합니다. 이 리카시츠 제품들은 수백 년 역사를 이어온 일본 유리장인들이 만든다고 하는데요. 불에도 강하고 투명성도 좋은 데다 의외로 잘 깨지지 않아 독특한 분위기를 내는 생활용품으로 제격이라고 합니다. 실제 리카시츠 제품들은 집안이나 카페의 인테리어를 살려주는 독특한 오브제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리카시츠에서 가장 잘 팔리는 인기 제품은 100ml 비커인데요. 맥주잔으로 제격인 이 제품은 한국 돈으로 15,000원 정도고요. 작은 꽃병이나 화분으로 잘 어울리는 이 삼각 플라스크는 7,000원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이런 제품들은 유리용기가 클수록 가격도 더 비쌉니다.
리카시츠는 단순히 생활용품에 그치지 않고 특유의 증류기를 만들어 커피와 차를 증류해 판매하는 카페도 운영하는데요. 특히 실험실 증류 비법을 일반 가정에서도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가정 증류기 세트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가정용 증류기로 직접 아로마 워터를 만들어 집안 가득 천연향기를 간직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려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똑같은 실험 도구라고 해도 정말 장소가 바뀌면 그 기능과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실험 도구에서 인테리어 소품으로, 이젠 다시 가정용 아로마 증류기로 유리의 변신은 끝이 없네요. 리카시츠의 이런 변신을 보면 빠른 것이 살아남는다는 브랜드 법칙이 진짜 실감납니다. 지금까지 가격과 가치에 대한 통찰, 브랜드맵이었습니다.